안녕하세요. 즉출맨 한부장입니다. 팰리세이드 풀체인지가 임박했죠? 저도 약 60명이 넘는 고객님들의 계약 서류를 받아두고 미리 준비 중인데요. 오늘은 아주 저렴하게 출고할 수 있는 2024 팰리세이드 할인 마지막 기회를 안내드립니다. 재고 리스트와 신차 장기렌터카 견적서까지 모두 안내드릴 테니까 5분만 틀어놓으세요.
신차 즉시 출고는 즉출맨.
자, Q&A 먼저 해보겠습니다. 프로모션 차량 어떤 점이 좋나요? 풀체인지 모델은 현행 모델 대비 대략 500만원 정도 가격 인상이 될 예정이죠. 근데 2024 팰리세이드 할인 받아서 출고하면 1000만원 이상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게다가 대기 없이 즉시 출고까지 가능하니까 기다릴 필요도 없고 말이죠. 장기렌트 견적을 산출해 보니까요. 투싼급 견적으로 아주 아주 저렴하게 나옵니다. 국산차가, 그것도 인기 있는 국민 SUV가 이 정도 수준의 연말 행사를 하는 건 저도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 견적을 내면서 와이프와 나눴던 카톡입니다. 이런 건 아내한테도 칭찬받는 견적이죠. 제가 지금 모하비 장기렌트 하고 있는데요. 모하비 빠르게 처분하고 2024 팰리세이드 할인 장기렌트로 넘어가야겠다고 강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타이밍 놓치면 재고차 금방 빠지거든요. 아마도 이번 행사 재고는 풀체인지 모델 가격 공개된 후에 급속도로 소진될 겁니다. 지금까지의 패턴이 그랬어요. 그러니까 12월 19일 목요일까지는 계약 완료를 하시거나 적어도 차량 선점까지는 해두셔야 안전합니다. 자, 2024 팰리세이드 견적서입니다. 장기렌트 견적입니다. 무보증, 초기 비용 0원 조건이에요. 선납금이나 보증금이 최대 10에서 20% 정도밖에 안 들어가요. 이 말은 뭐냐? 렌트사에서도 마이너스가 될 수 있는 역마진 조건이라는 겁니다. 그냥 초기 비용 0원으로 하셔도 엄청 좋은 조건이에요. 36개월 계약 시 월 58만 원부터 가능하고요. 진짜 미친 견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얼마나 싼지 계산해 볼까요? 견적 1번입니다. 36개월 무보증 연간 15,000km 기준으로 계산해 볼게요. 3년간 납부하는 총 렌탈료가 2,100만 원 정도거든요. 여기에 취득세 7%, 3년간 자동차세, 3년간 자동차 보험료까지 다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미친 거죠. 자, 1번 차량가 4,594만 원에 취득세 7% 하면 321만 5,800원. 2번 3년간 자동차세가 약 285만 원. 3번 3년간 자동차 보험료 약 240만 원으로 계산하면요. 이 세 가지 1번, 2번, 3번 더하면 846만 5,800원이 되는 거죠. 이것만 해도 비용이 상당한데 이런 비용이 다 포함된 상태로 3년간 총 렌탈료가 2,100만 원이라고 생각해보세요. 어떤가요? 이건 진짜 미친 겁니다. 자, 두 번째 질문. 장기 렌트 시 이득이 더 있나요? 네, 일반 구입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곧 팰리세이드 풀체인지가 나오게 되니까 감가가 더 생기겠죠? 그런데 장기 렌트는 어떤가요? 계약 종료 후 감가 걱정 없이 반납 처리해버리면 끝입니다. 매월 58만원, 하루 약 2만원 정도로 2024 팰리세이드 장기 렌트 할 수 있는 거죠.
자, 팰리세이드 할인 리스트입니다. 안내 드릴 건데요. 먼저 문의 방법은요. 리스트를 확인하세요. 예를 들어서 550만원 할인차 89번 장기렌트 견적 주세요. 이런 식으로 할인 금액과 왼쪽에 리스트 번호를 말씀해 주세요. 영상에서는 확인이 쉽지 않으실 텐데요. 고정 댓글에 리스트 확인할 수 있는 링크 걸어둘 테니까 꼭 체크해 주세요. 자, 1번 리스트입니다. 550만원 할인되는 재고들이에요. 2번 리스트는 500만원 할인되는 리스트입니다. 3번 450만원 할인 리스트예요. 자, 이 외에도 200에서 한 400만원 DC되는 리스트도 있는데 일단 할인 큰 것만 업로드 했습니다. 따로 문의 주시면 안내 드릴게요. 자, 진심으로 저는 제 모하비가 처분되면 2024 팰리세이드 장기렌트로 바로 갈아탈 겁니다. 진짜 너무 좋은 견적이에요. 최근에 투싼이나 산타페, 소렌토 같은 차량들 장기렌트 견적 받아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거 정말 말이 안 되는 미친 견적인데 허위 아니고요. 실제 진행 가능한 조건입니다. 제발 제발 부탁드립니다. 소진되기 전에 바로 연락 주세요. 꼭 이런 행사하면 모든 재고 소진되고 나서 아직 있나요? 하고 뒤늦게 연락 주시는 분들 계세요. 정말 이럴 때가 제일 슬픕니다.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팰리세이드 풀체인지 가격 공개되기 전까지는 재고 확보가 쉬울 것 같고요. 12월 20일부터는 저 많은 재고가 모두 소진될 겁니다. 진짜 빠르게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뭘 하셔야 한다? 즉출맨에게 연락을 해야 한다. 끝! 지금까지 좋은 프로모션을 빠르게 안내드리는 즉출맨 신차렌트 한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많은 정보를 쉽고 편하게 확인하고자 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